네, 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제품을 받으셨으면 우선 앱을 다운받으세요. 바탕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세요. 이 플레이스토어를 먼저 찾으셔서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하단에 검색창 터치하시고 상단에 장사장이라고 입력하세요. 장사장. 이렇게 장사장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장사장. 그리고 검색 돋보기를 터치하면 장사장 나오죠? 장사장. 그 다음 이렇게 보시면 장사장이라고 나와요. 요거예요. 장사장. 요거를 터치하세요. 그리고 설치, 설치, 설치를 터치해 주시고 잠시 기다려 주세요. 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로 바뀌어요. 이렇게 열기로 바뀌었죠? 그러면 창을 다 닫아 주세요. 일단 창을 다 닫아 주신 다음에 바탕화면에서 조금 전 설치한 장사장 어플이 나옵니다. 제이보스라고 제이비 이 어플이 나와요. 터치하세요. 터치하신 다음에 먼저 해야 될 일은 상단에 메뉴바가 있습니다. 메뉴바. 메뉴바 있죠? 여기 메뉴바를 먼저 터치하세요. 터치하시면 비밀번호 설정이라고 있어요. 비밀번호 설정 터치. 그 다음 등록, 등록하기, 비밀번호 등록, 등록하기. 그 다음 위아래 두 군데 똑같이 입력하세요. 네 자리 비밀번호 네 자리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 위아래 똑같이 네 자리 비밀번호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장. 그 다음 저장이 끝나면 닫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앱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럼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하죠. 이 기능은 누군가 이 앱에 들어가려고 터치를 했을 때는 비밀번호를 모르면 못 들어갑니다. 비밀번호를 알아야 돼요. 제가 입력한 비밀번호 네 자리. 그럼 자동으로 열려요. 이 기능은 나왔다 들어갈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관제망, 상단에 관제망 보이죠? 관제망을 터치해요. 그리고 중간에 스마트싱스, 솔루엠 태그나 삼성 태그 투를 구입하신 분은 스마트싱스, 로드맥스, 어벤져스, 뭐 디스커버리 위치 추적기를 구매하신 분은 가운데 어플, 그 다음 파이트박스 에이티팩 투 구입하신 분은 세 번째 걸 터치하시면 돼요. 그러면 솔루엠태그 스마트싱스를 구입하신 분들 대부분 여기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터치. 그럼 화면이 바뀌었죠? 그 다음 열기. 열기로 가셔서 하단에 기기 있죠? 기기. 하단에 기기, 기기를 들어갑니다. 하단에 기기 있습니다. 기기, 기기. 하단에 기기를 터치합니다. 터치하고 화면이 바뀌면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가 있습니다. 점 세 개 터치하면 방 관리라고 나오죠. 방 관리. 그럼 여러 개의 방이 나오죠. 여기서 다시 플러스 버튼, 플러스 버튼. 그러면 다시 여러 개의 방이 쭉 나옵니다. 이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하세요.
세탁실 터치해 볼게요. 저는 세탁실 터치한 다음에 다음 눌러주세요. 그리고 세방 추가, 세탁실 추가가 된 거예요. 하단에 완료, 완료. 그러면 화면이 바뀌었죠? 이 상태에. 그러면 세탁실이 방이 하나 추가되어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방 이름들이에요. 거기에 세탁실이 하나 추가됐어요. 그 다음 이제 창을 닫으시고 뒤로 가서 중간쯤 보면 제가 세탁실 방을 추가한 세탁실을 찾아야 돼요. 이렇게 옆으로 돌리면서. 그럼 여기 세탁실이 있네요. 세탁실. 세탁실을 찾아서 터치. 터치한 다음에 기기 추가, 기기 추가. 그러면 삼성기기는 삼성기기로, 제휴사 기기 솔루엠 태그는 솔루엠 태그 추가하는 거예요. 대부분 제휴사 기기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솔루엠 태그 요걸 구매하신 분들은 추가, 터치, 그리고 쭉 올리세요. 솔루엠이니까 S예요. S. S를 쭉 올려서, 예, 솔루엠이라고 있죠. 솔루엠, 솔루엠을 터치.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어서 큐알코드를 입력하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품 박스 뒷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갖다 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코드 인증 중이라고 나오죠. 여기서부터는 위치정보 허용, 그 다음 동의, 그리고 가운데 버튼을 눌러 달라고 할 거예요. 그럼 눌러 주시고 연결 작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장사장 앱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바탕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 요거, 요거를 찾습니다. 이거, 이걸 찾으세요. 요거, 요거 플레이스토어. 이거 바탕화면에 찾으면 있어요. 요걸 찾아서 터치합니다. 화면이 바뀌면 하단에 검색창이 있어요. 검색창, 검색창 돋보기 검색을 터치합니다. 화면이 바뀌면 상단에 돋보기가 상단에 하나 생겼어요. 앱 및 게임 검색, 앱 및 게임 검색 터치합니다. 그리고 검색창에 장사장을 입력합니다. 이렇게 장사장이라고 입력하시면 쭉 올려보시면 장사장이라고 맨 위에 있죠. 제이비 장사장, 이걸 터치합니다. 그럼 화면이 바뀌었죠. 화면이 바뀌면 설치.
그리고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로 바뀌었죠. 열기로 바뀌면 화면을 다 닫아 주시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이게 보이죠? 이거, 요거, 요거, 요게 보이죠? 이거, 이거, 요거, 요거, 요게 보이죠? 요거, 예, 이거, 이거, 이게 떴을 거예요. 새로 생겼어요. 그러면 제이보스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관제망, 예. 예, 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제품을 받으셨으면 우선 앱을 다운받으세요. 바탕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으세요. 이 플레이스토어를 먼저 찾으셔서 앱을 다운받아야 되는데 하단에 검색창 터치하시고 상단에 장사장이라고 입력하세요. 장사장. 이렇게 장사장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장사장. 그리고 검색 돋보기를 터치하면 장사장 나오죠? 장사장. 그 다음 이렇게 보시면 장사장이라고 나와요. 요거예요. 장사장. 요거를 터치하세요. 그리고 설치, 설치, 설치를 터치해 주시고 잠시 기다려 주세요. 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로 바뀌어요. 이렇게 열기로 바뀌었죠. 그러면 창을 다 닫아 주세요. 일단 창을 다 닫아 주신 다음에 바탕화면에서 조금 전 설치한 장사장 어플이 나옵니다. 제이보스라고 제이비 이 어플이 나와요. 터치하세요. 터치하신 다음에 먼저 해야 될 일은 상단에 메뉴바가 있습니다. 메뉴바. 메뉴바 있죠? 여기 메뉴바를 먼저 터치하세요. 터치하시면 비밀번호 설정이라고 있어요. 비밀번호 설정 터치. 그 다음 등록, 등록하기, 비밀번호 등록, 등록하기. 그 다음 위아래 두 군데 똑같이 입력하세요. 네 자리 비밀번호 네 자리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 위아래 똑같이 네 자리 비밀번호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장. 그 다음 저장이 끝나면 닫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앱으로 들어가 보세요. 그럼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하죠. 이 기능은 누군가 이 앱에 들어가려고 터치를 했을 때는 비밀번호를 모르면 못 들어갑니다. 비밀번호를 알아야 돼요. 제가 입력한 비밀번호 네 자리. 그럼 자동으로 열려요. 이 기능은 나왔다 들어갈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관제망, 상단에 관제망 보이죠? 관제망을 터치해요. 그리고 중간에 스마트싱스, 솔루엠 태그나 삼성 태그 투를 구입하신 분은 스마트싱스, 로드맥스, 어벤져스, 뭐 디스커버리 위치 추적기를 구매하신 분은 가운데 어플, 그 다음 파이트박스 에이티팩 투 구입하신 분은 세 번째 걸 터치하시면 돼요. 그러면 솔루엠태그 스마트싱스를 구입하신 분들 대부분 여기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들어가세요. 터치.
그럼 화면이 바뀌었죠? 그 다음 열기, 열기로 가셔서 하단에 기기 있죠? 기기. 하단에 기기, 기기를 들어갑니다. 다음에 상단에 점 세 개가 있을 겁니다. 점 세 개. 점 세 개에 터치. 그럼 화면에 방관리 나올 겁니다. 방관리를 터치. 그럼 방이 여러 개가 나오죠. 이렇게 많이 나왔죠? 방이. 그러면 다시 플러스 버튼을 누르세요. 플러스 버튼, 플러스 버튼. 그럼 방이 다시 또 여러 개 나와요. 여기서 아무거나 하나 터치하세요. 아무거나. 저는 공부방을 터치할게요. 그리고 다음, 다음. 공부방에 들어가 있죠? 완료. 하단에 완료, 완료. 그러면 공부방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닫아주세요. 그리고 다시 제이보스로 들어갑니다. 제이보스 들어가서 비밀번호 다시 눌러요. 들어갔죠? 관제망. 상단에 관제망을 터치해야 돼요. 이렇게 관제망 터치. 그리고 다시 위치 추적. 그리고 열기. 그 다음 기기. 기기로 하단에 기기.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단에 기기를 터치하면 여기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이동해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조금 전에 공부방을 추가했죠. 공부방, 공부방. 그럼 공부방을 찾아야 돼요. 여기 공부방 있죠. 요거 공부방을 터치. 터치하면 화면이 약간 환하게 변해요. 그래서 다음에 중간에 기기 추가, 기기 추가, 기기 추가하시면 이렇게 나와요. 삼성 태그 투, 삼성 제품을 구매하셨으면 여길 추가하시고, 솔루엠 태그 동전 위치 추적기 아주 작은 거 있죠? 이거 솔루엠 태그를 구매하신 분들, 이 제품은 여기 있습니다. 제휴사 기기를 터치해야 돼요. 그리고 삼성 기기, 삼성 기기 가운데 구멍 크게 뚫린 거, 이걸 구매하셨으면 삼성 기기 추가, 이걸 구매하셨으면 솔루엠 태그, 요걸 구매하셨으면 제휴사 기기 추가 해서 눌러주셔서 입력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이 두 제품이 입력하는 방법이 똑같아요. 제휴사 기기 요거 먼저 추가시켜 볼게요. 추가. 솔루엠 태그니까 S로 가야죠. S 쭉 올리세요. S, S, S. 요 S자를 앞에 S자 솔루엠을 찾는 겁니다. 여기 있네요. 이거 찾아야 돼요. 솔루엠. 요거 있죠, 여기. S O L U 다시 M. 요거를 찾으셔야 된다고. 요거, 요거 솔루엠 자세히 보세요. 요걸 찾아서 터치. 그러면 화면이 바뀌었죠. 그럼 제휴사 기기를 연결 한번 해볼게요. 이거 구매하신 분은 제휴사 기기로 연결을 하셔야 돼요. 우선 제이보스로 들어갑니다. 비밀번호 설정하셨으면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상단에 관제망, 요 상단에 관제망 있죠?
상단에 관제망, 관제망 있죠? 관제망을 터치해서 들어가요. 들어가면 밑에 SmartThings, SmartThings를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열기, 열기, 그리고 하단에 기기라고 있습니다. 기기. 그리고 방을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쭉 방을 만들어 놓은 걸 옆으로 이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공부방을 만들었잖아요. 그럼 공부방 이쪽에 놓고 기기 추가 있죠? 이 기기 추가 플러스, 플러스 버튼 터치. 그리고 제휴사 기기 추가. 그러면 이 제품이 보시면 솔루 M이라고 되어 있죠? 솔루 M, 솔루 M, 솔루 M, S, S를 찾아야 돼요. 여기 쭉 올려버리세요. 그리고 S 쪽에서 이 솔루 M을 찾는 거예요. 솔루 M, 이 솔루 M을 찾아서 터치. 그러면 이렇게 큐알코드를 찾아보세요. 박스 뒷면에 큐알코드 있어요. 이 큐알코드를 이렇게 갖다 대세요. 되면 코드 인증 중, 코드 인증하고 있죠? 예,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 다음 당연히 위치정보 이용약관 동의해야죠. 동의, 하단에 동의. 잠시 기다리시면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라는 거예요. 가운데 버튼, 가운데 버튼 눌러주세요. 이런 그림이 나오면 가운데 버튼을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소리가 나죠? 띡. 예. 그리고 잠시 기다리세요. 제휴사 기기 추가를 누른 다음에 쭉 S, S를 찾습니다. S, 예, 이 솔루 M, 솔루 M을 찾아요. 솔루 M을 찾아서 터치. 그 다음 큐알코드 박스, 제품 박스 뒷면에 큐알코드를 갖다 대세요. 그러면 큐알코드 인증 중이죠. 위치정보 허용, 동의, 동의. 그 다음 가운데 눌러달라 그러죠. 요 가운데, 가운데를 누릅니다. 누르면 연결 중이라고 나오죠. 잠시 기다리시면 돼요. 예, 이렇게 연결이 됐어요. 연결이 끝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이름을 바꾸실 수가 있어요. 이름을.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기기 이름. 그리고 기기 이름 바꾸기 전에 우선 방 있죠, 방. 방이 거실로 돼 있잖아요. 그러면 방을 내가 지정한 공부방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공부방으로 옮길 수가 있어요. 장소도 거실로 되어 있는데, 예, 옮길 수가 있고요. 그건 옮기셔도 되고 안 옮기셔도 돼요. 예, 방은 지정한 방으로 옮기셔도 되고 안 옮기셔도 되는데 이 방을 잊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지정한 방으로 넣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워서, 예, 지워서 이름을 공부하는 사람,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정을 하세요. 이 기기의 이름을 지정하는 거예요. 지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저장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완료라는 문구 뜨면 완료. 그러면 이제 추가 기능이 다운로드 된다고 하면서 완료가 된 거예요. 이 화면이 나오면 완료가 된 거고, 지도 보기를 눌러서 위치, 예, 공부하는 사람이 위치가 떴죠, 여기. 저는 몇 개를 많이 입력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두 개 이상 입력하신 분은 이렇게 옮겨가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주변 기기가 발견함이라고 뜨는 거는 겁내실 필요 없습니다. 주변 기기가 발견함이라고 뜨는 거는 주변에 갤럭시 폰이 이 기기를 발견해서 고객님한테 위치를 알려줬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놀라실 필요 없어요. 이걸로 놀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 예, 이번에는 삼성 스마트 태그 투 요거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 우선 그 배터리를 이렇게 분리해 주세요. 배터리를 분리해 주셔야 돼. 그럼 띠리릭 소리 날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문자가 뜨면 이걸 배터리를 분리하는 순간에 이렇게 뜰 수도 있어요. 그럼 이 추가하실 거면 추가를 눌러서 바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동의, 동의. 그러면 연결 작업을 하죠. 이건 반드시 옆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운데 버튼을 눌러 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눌러주고 연결 작업을 해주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선 조금 전에 이제 제이보스 다운받았잖아요. 그럼 제이보스를 터치하고 비밀번호 설정했죠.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면 상단에 관제망 있죠? 위에 관제망을 터치하고 스마트 싱스로 들어가세요. 들어가서 열기, 열기를 터치해요. 그 다음 하단에 기기, 기기를 한 다음에 이 공부방 만들었죠. 공부방, 공부방을 터치. 요걸 이렇게 움직여서 공부방 아니라 뭐 다락방에다 놔도 돼요. 이렇게 다락방, 침실, 뭐 아니면 욕실. 요거는 가상의 방입니다. 가상의 방. 여기 아무데나 이렇게 해서 뭐 침실, 욕실, 욕실에다 했어요. 아니면 침실, 침실로 했어. 이 침실로 했으면 만들어 놓은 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공부방을 만들었으면 공부방을 터치하시고, 그 다음 기기 추가 있죠? 기기 추가. 그러면 이건 삼성 태그 투잖아요. 음, 삼성 태그 투 추가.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 밑으로 완전히 올려버리세요. 그러면 여기에 태그 tracker 있습니다. 태그 tracker. 그리고 제품 박스 뒷면에 큐알코드 있죠? 여기 요거를 갖다 대세요. 갖다 대시고 이 화면이 바뀌면 위치정보 이용약관 당연히 동의를 해야죠. 이거 동의하시고 동의, 동의 누르고 화면이 바뀌어서 예, 이런 문구가 나와요. 가운데 버튼 요걸 눌러주라는 거예요. 요걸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이제 연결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예, 요걸 눌러주시면 연결 작업이 진행 중이고, 예, 연결이 완료됐어요. 모두 완료됐다고 떴죠? 예, 모두 완료됐어요 하고 떴고 화면이 이렇게 바뀌면 이름을 바꿔주셔도 되고 이름을 안 바꾸셔도 됩니다. 이름을 바꾸시려면 이걸 터치해서 공부 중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반드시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이 방 있죠? 방. 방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뭐 욕실로 넣어놓을게요. 욕실로 이렇게 선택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름, 이름을 공부 중으로 바꿔버릴게요. 공부 중 이렇게 바꿔 놓으시고 저장, 예, 반드시 저장, 예, 저장.
그럼 이렇게 돼요. 그리고 완료, 완료 눌러주면 돼요. 완료. 이게 뭐 좀 잘못 입력했다고 해서 겁내지 마시고 그냥 진행하시면 돼요. 고장날 게 없습니다. 잘못되셨으면 뭐 장사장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업데이트 하라는 문구가 나오잖아요. 펌웨어 업데이트. 그러면 업데이트는 해주세요. 예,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는 좀 해주셔야 이 원활하게 이 기기의 모든 기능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업데이트 안 하시면 다음번에 업데이트 하라고 또 떠요. 이 보고 있는 휴대폰에서. 예, 그러니까 업데이트는 가급적이면 해달라고 문구가 뜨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업데이트가 완료가 되면 이제 들어가서 보세요. 지도 보기. 그럼 이렇게 공부방이라고 떴죠. 그죠? 뜹니다. 이렇게 떴어요. 이제 여기서 위치를 확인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저는 여러 개 입력해 놨죠. 이렇게 여러 개 입력해 놔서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 기기가 발견함이라고 되어 있는 건 주변의 갤럭시 폰이 이 기기를 발견을 하고 저한테 알려준 거예요. 어, 위치가 이쪽에 있다 하고 놀라실 필요 없어요. 주변의 갤럭시 폰이 이 기기를 발견해서 위치를 알려준 건데, 그 주변의 기기는 어떤 기계가 잡혔는지 몰라요. 그 기기의 주인도 모른다는 거예요. 음, 놀라지 마시고 하시면 되고요.